우리 몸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신체는 물이 육십육 퍼센트, 단백질이 십육 퍼센트, 체지방이 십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중요한 구성 성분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단백질을 많이 잘 먹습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은 소화력이 떨어지고 쌀을 주식으로 하는 식습관 때문에 육십 세 이상 두 명 중 한 명은 단백질을 권장량 이하로 섭취하고 있습니다. 젊은 분들의 경우 살을 빼려고 식사량을 줄이다 보면 단백질 섭취도 줄어들기 쉽습니다. 그런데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피부에는 콜라겐, 헤어와 손톱에는 케라틴이라는 필수 단백질이 있어서 신체의 정상적인 성장과 유지에 꼭 필요합니다. 만약 다이어트로 인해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피부가 푸석해지고 탈모가 일어나게 됩니다. 살을 빼려다 오히려 건강을 망치게 된 결과를 초래하게 되죠. 오늘은 단백질이 부족하면 나타나는 증상과 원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으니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고 현재 나의 식생활을 지금 바로 체크해보세요. 올바르게 단백질을 섭취하셔서 건강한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슈퍼푸드티비입니다. 슈퍼푸드티비와 함께 건강한 삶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충분히 먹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따져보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경우 우리 몸 곳곳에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증상은 면역력 저하입니다. 단백질은 코로나 때문에 유명해졌는데요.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 요소인 항체, 그리고 면역 시스템을 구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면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외부의 상체를 만드는 것을 넣어줘도 내부의 상체를 잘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부족하면 면역력을 높이기 어렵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속으로 들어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백신 등을 접종할 시에도 단백질 섭취에 각별히 신경을 써줘야 합니다. 비만 치료 환자분들 중에는 살을 빼기 위해 단백질을 덜 먹게 되는데 그럴 경우 체중이 빠지는 과정에서 감기에 걸리게 되면 감기가 굉장히 오래가고 심해서 다이어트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 감기에도 잘 걸리고 몸이 아프면 오래가는 분들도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고 계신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증상은 근육량 감소입니다. 체내에서 분해되고 흡수된 총 단백질 중 사십삼 퍼센트는 근육으로 갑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근육을 만든 단백질의 대사와 합성 속도가 느려져 근력을 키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에서 근육을 분해해 에너지로 사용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근육량은 감소하게 됩니다. 노인의 경우 근감소증 위험 발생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근육이 빠르게 퇴화하는 노년층일수록 젊었을 때보다 최소 삼십 퍼센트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근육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단백질을 두 배 이상 많이 섭취했을 때 근육 합성률이 눈에 띄게 증가했다는 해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계적인 노화학자 캘리포니아 대학 피셔 교수는 근육이 없는 노인의 사망률이 유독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근육은 삼십 세부터 줄기 시작해 육십 대가 넘어가면 체중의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급감합니다. 팔십 세가 되면 원래 있던 근육의 절반이 사라지는데 인구 고령화에 따라 국내 육십오 세 노인 중 약 칠십에서 백만 명이 근감소증에 해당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에너지 저장소인 근육이 줄어들면 쉽게 피로해지고 기운이 없어지며 만성적인 통증과 질병, 당뇨 등 대사질환이 끊이질 않습니다. 세 번째 증상은 머리카락과 피부, 손발톱의 이상입니다. 머리카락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이것이 잘 만들어지지 않아서 나이가 젊더라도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거나 탈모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면역세포를 생성하는 데 먼저 사용돼 상대적으로 필요성이 떨어지는 모발에 단백질이 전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손톱이 쉽게 갈라지거나 깨집니다. 단백질은 손톱의 세포 성장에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피부의 진피층은 구십 퍼센트의 콜라겐과 엘라스틴, 히알루론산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콜라겐 단백질은 피부가 본래의 모양과 단단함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진피층이 무너지면 피부 모양이 붕괴돼 깊은 주름이 생기고 피부가 푸석해지면서 탄력을 잃게 됩니다. 피부의 탄력성이 떨어지게 되면 굉장히 약해져서 잘 손상이 되고 한번 다치고 난 다음에는 상처가 잘 낫지 않게 됩니다. 네 번째 증상은 쉽게 피곤하고 우울해집니다. 학생들일수록 단백질을 적게 먹고 탄수화물 중심으로 식사를 하게 되면 쉽게 졸음이 쏟아질 수 있습니다. 머릿속이 안개가 낀 것처럼 흐릿해지는 브레인포그에 이르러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또한 단백질이 부족하며 알게 모르게 많이 피곤하고 쉽게 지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백질은 몸 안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되는데 아미노산은 몸의 효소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효소계는 몸의 공장을 돌리는 거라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공장이 돌아가야 뭔가 생산이 되고 생산이 되어야 필요한 곳에 쓰이면서 굴러가듯이 효소계를 돌리기 위해서는 아미노산이 필요합니다. 아미노산은 단백질 섭취에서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단백질은 기분을 개선해주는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생성을 돕는 역할도 합니다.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부족할 경우 우울감이 커지게 됩니다. 실제로 노벨의학상 수상자인 미국 록펠러 대학 신경과학자 폴 그린가드 박사는 피엘엘이라고 불리는 단백질이 우울증과 관련된 뇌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에 대한 세포의 반응을 조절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는데, 사망한 우울증 환자의 뇌조직을 시험한 결과 정상인에 비해서 뇌조직의 피엘엘 단백질 수치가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증상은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기, 생선, 두부, 콩에 들어있는 양질의 단백질은 철 흡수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단백질이 부족하면 골수에서 혈액을 만드는 기능이 저하될 가능성이 높아져 빈혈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실제로 충남대 식품영양학과 김미리 교수팀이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오 년 사이에 서울에 위치한 한 대학병원의 종합검진센터를 방문한 성인 남녀 육천백오십구 명의 검진 자료를 바탕으로 질병 혈액 영양 상태와 빈혈과의 관계를 조사한 결과 혈액 내 총 단백질량이 부족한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에 비해 빈혈 유병률이 약 십오 점 이 배 높았으며 여성의 경우도 혈액 내 총 단백질량이 적은 여성의 빈혈 유병률이 약 이 점 육 배 높았습니다. 때문에 매끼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잦은 공복감을 느낀다거나 단 음식을 찾게 되는 것도 몸에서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끝으로 몸에서 이런 증상을 느끼셨을 때 평상시 드실 수 있는 고단백을 섭취할 수 있는 식품 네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닭가슴살입니다. 닭가슴살은 백 그램당 단백질 함량이 이십삼 그램으로 단백질이 매우 높은 반면 열량은 백 킬로칼로리로 낮고 구하기 쉽고 먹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피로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내는 성분이 풍부하고 피부에 좋은 레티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알파 토코페롤 함량이 높습니다. 둘째, 달걀입니다. 달걀 한 개의 단백질량은 육에서 칠 그램으로 계란 두 개만 먹어도 일 일 권장 단백질 섭취량의 이십 퍼센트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계란은 다이어트에 큰 도움을 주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또한 계란 하나는 팔십 칼로리 정도로 칼로리가 낮고 계란의 풍부한 단백질은 포만감을 높여 다이어트에 아주 많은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미국 코네티컷대 마리아 로즈 페르난데스 교수팀은 아침 식사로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을 먹은 그룹과 탄수화물이 풍부한 베이글을 먹은 그룹 사이의 차이를 관찰한 결과 달걀을 먹은 남성은 베이글을 먹은 남성에 비해 식후 세 시간 뒤 배고픔을 덜 느꼈으며 스물네 시간 동안 섭취한 전체 칼로리가 적었습니다. 셋째, 두부입니다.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리는 콩을 원료로 만든 두부는 한국인에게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이며 국립식량과학원 영양정보를 보면 두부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구 점 삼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콩의 소화 흡수율은 약 육십오 퍼센트인 반면에 두부는 무려 구십오 퍼센트의 소화 흡수율을 보이며 단백질 외에도 칼슘, 무기질, 탄수화물 등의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고 이소플라본, 레시틴, 리놀레산, 피토스테롤 등을 함유하고 있어서 각종 성인병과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두부는 고단백 식품이면서 열량과 포화지방 함유량이 적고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지 않아 비만을 걱정하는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넷째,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세계 오 대 건강식품으로 불릴 정도로 각광을 받는 음식으로 탄수화물이 낮은 대신 단백질 함량은 백 그램당 십 그램 정도를 함유하고 있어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고 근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다이어트에 필수적이라 여겨지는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은 변비를 유발하는 원인이 되는데, 요거트에 포함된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는 유산균이 장운동을 활성화해서 유해균이 살지 못하는 환경이 되도록 만들고 우리 몸에 좋은 유익균을 증식시키며 유산균에 의해 장기능이 활발해지면서 독소 배출이 더욱더 원활해지고 숙변이 제거되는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단백질은 삼 대 필수 영양성분으로 근감소증 예방, 면역체계 강화, 활력 있는 삶을 위해서는 반드시 잘 섭취하는 것을 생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더욱더 건강한 삶을 지키기 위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